내 가방에 두고 싶은 판타지아. 단편소설 춤춤. 아니, 과정이야 어떻든 결과만 좋으면 된 거 아니에요? 팀장의 길어지는 잔소리에 솔직한 마음이 튀어나왔다. 팀장 얼굴이 붉어졌다. 진짜로 열받기 전. 그러니까 윗입술이 까뒤집어지고 볼살이 부들부들 떨리기 전 꼬리를 내려야 했다. <laughs> 아이, 형. 어머니가 좋다잖아요. 응? 형은 무슨. 작은 아버지 뻘인데도 팀장은 형이라는 호칭을 거부하지 않는다. 양심도 없지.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게 보이지만 형은 눈을 가늘게 뜨고 엄포를 놨다. 본사에서 모니터링 온다고 했지. 너 자꾸 스케줄대로 안 하고 시간도 다 안 채우고 산책 삼십 분은 기본이잖냐. 자꾸 밖에 나가서 걷고 하셔야지 방에서 수다만 떨면 어떡해. 너 계속 이런 식이면 확 잘라버린다. 아니다. 팀장은 나를 자를 수 없다. 팀장이 나 때문에 잘릴 수는 있지만 나를 자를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어머니뿐이다. 나는 팀장 옆에 착 붙어 팔짱을 꼈다. 아, 알지. 그러니까 모니터링 오는 날짜만 알려달라니까. 그때는 내가 정말 딱 에프엠대로 잘할게. 그래서 그 모니터링이 언제라고요? 배시시 눈웃음을 쳤다. 눈꼬리를 살짝 내리고 앙다문 입술을 양옆으로 길게 당겼다. 그러면 광대로 살이 볼록 올라오는데 사람들은 이런 내 표정을 좋아한다. 팀장도 나를 따라 구득했지? 탁! 팀장이 들고 있던 태블릿을 말아 내 머리를 쳤다. 아야! 아오! 엄살을 부렸다. 그래야 때린 맛이 나니까. 너 경고야. 어딜 가든 근태가 제일 중요한 법이야. 모니터링 날짜 잡히면 알려줄 테니까 제발 잘 좀 하자. 어? 예. 장난기를 버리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줬다. 뭐든 적당한 게 중요하니까. 팀장이 풀 죽은 나를 뒤로하고 회의실 밖으로 나갔다.
발소리가 충분히 멀어진 후 소파에 풀썩 몸을 던졌다. 피곤하다, 피곤해. 하지만 I need you로 일하려면 팀장과의 면담은 필수였다. 김윤지 작, 조유현 낭독, 단편소설 춤춤.